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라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졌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여호수아가 이제 <clears throat> 모세의 죽음 이후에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을 정복하게 되어집니다. 가나안 정복을 여호수아서는 가나안은 정복을 이제 하나하나 큰 성들과 또 큰 무리들을, 연합군들을 무찌르고 그리고 땅을 분배하게 되어지죠. 분배한 이후에 이제 그 각 지파마다 분배받은 그 땅을 자기들이 이제 나머지는 가나안 거민들을 쫓아내든지 또 멸하든지 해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한 사명이 남겨져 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 이들이 그 언약을 놓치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일어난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사사시대는 14번이나 같은 역사가 반복되어졌는데 하나님을 잘 섬기던 백성들이 타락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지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이들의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기 때문에 이들로 돌아오게 하려고 하나님 진노하시고 그래서 채찍을 드시죠. 그래서 주변의 나라들을 통해서 이들을 괴롭히고 이들을 괴롭게 해서 하나님께 부르짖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지난주 우리 호세아 10장 12절 말씀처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그랬죠. 그러면 마침내 여호와께서 기다렸다는 듯이 공의를 비같이 내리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자기를 찾는 자를 만나주시고 자기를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게 되어지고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시죠. 이 사사가 일어나가지고 그 시대에 백성들을 구원하게 되어지는데, 문제는 이 사사가 죽고 난 다음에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타락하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 반복되어진 역사가 14번이나 지속되어졌다라는 것이죠. 14번이나 반복되어지는 가운데서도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과거의 실패를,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그 반복되어진 역사 가운데서도 사람들이 배우지 못함을, 그래서 이 과거의 역사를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까지의 삶의 모습은, 지금의 우리의 삶의 모습은 과거의 우리의 삶에 대한, 어제까지의 삶에 대한 결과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세대를 본다면은 그 한 세대는 그 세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그 이전 세대가 살아왔던 그 삶의 결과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여호수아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죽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정복을 행했던 이 장로들도 죽게 되어지죠. 죽고 나니까 10절에 보니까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러면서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어요. 그럼 이 후대들은 자기들이 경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누구 책임입니까? 그 이전 세대가 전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전 세대가 말하지 아니하였고 그 이전 세대가 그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전달하지 아니함으로 일어난 것이 바로 이 사사기의 비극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백성들이 이 사사시대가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정말 앞선 세대가 이 복음을 알고 누리고 그 증거를 반드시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전달되어지지 않으면 우리 후대는요, 다음 세대가 아닌 오늘 본문처럼 다른 세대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제 우리 지교회를 하고 포럼을 하는데 한 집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가만히 보니까 이 집에 일어나는 그러한 것들이 거의 다 역사의 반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과 가문에 일어나고 있는, 그러니까 아이들의 문제인 줄 알았는데 가만히 보니까 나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이 기도하면서 결단한 것이, 아, 내가 우리 집에서 진짜 망대를 세워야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가정예배를 혼자라도 시작해야 되겠다. 왜냐? 내가 지금 이 상태가 우리 후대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어진다면, 그래서 가정예배를 혼자라도 시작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영적인 힘을 회복해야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 후대들의 모습, 우리 자녀들의 모습, 결국 그 아이들에게 언약을 전달하지 못하고 그 아이들에게 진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달하지 못한 우리의 모습인 것이죠. 근데 이것은 말로 가르쳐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열매로 맺혀지는 겁니다. 올바른 우리 후대들에게 진짜 바른 언약을 전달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른 세대, 그 다른 세대는 어떤 세대였냐? 오늘 10절 말씀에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이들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그냥 육신적인 그런 앎이 아니라 이 히브리서는요, 히브리어로 안다라는 단어는 체험적인 것을 통해서 깊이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느 정도로 아는 것을 이야기하냐? 성경에 보면은 하와가 아담이 하와와 동침함에 할 때에 그때 동침한다라는 단어가 바로 안다라는 단어입니다. 그 정도로 우리가 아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지식적인 체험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라는 것은 평소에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아니하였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이유도 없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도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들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하나님을 떠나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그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과 그 하나님을 아는 그로 인한 체험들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우리 후대들에게 이것이 전달되어져야 돼요. 그렇다면 누가요? 내가 먼저 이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먼저. 잠언 3장 6절 말씀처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모든 범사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안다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의 이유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인생은 당연, 필연, 절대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죠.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냐? 당연하죠. 하나님이 그냥 놔두시겠습니까? 내가 언약을 놓치고 살아간다면, 내가 말씀을 놓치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가만히 놔두는 게 이상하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 문제를 주신데 이 문제는 내게 꼭 필요한 거죠. 왜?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나아가야 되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이 임하고 진노가 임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언약 놓치고 하나님 잊어버리면 당연히 재앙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찾죠. 그럼 하나님을 찾도록 하나님 문제를 주신 것, 이거는 내게도 꼭 필요한 겁니다. 그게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이것을 찾아내고 이것을 누려야 되는데 이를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지식적인 그러한 여호와를 아는 참된 앎, 경험, 하나님을 체험함으로써 아는 그 앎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영적 무관심에 빠질 수밖에 없죠. 영적으로 무지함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하나님을 찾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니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엘리 시대에 이 엘리 아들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그랬어요. 이들이 제사장의 가정에 자라면서도 지식적으로, 교리적으로, 이론적으로 알았을지 모르지만 실제 영적인 눈은 감겨져 있었고 영적인 지식은 없었고 영적 무지했고, 뿐만 아니라 이들의 삶 속에 영적 무지하기 때문에 영적인 체험들은 하나도 없었던 것이죠. 사도행전 19장의 에베소 지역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이 성령이 있음을 듣지도 못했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믿기는 믿지만 실제 그들의 삶 속에 영적 체험과 영적 사실에 대한 응답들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진짜 영적 비밀을 안다면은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한 가정의, 한 지역의 영적 지도는요, 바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영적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한 사람만 있다면요, 그가 가는 모든 현장은요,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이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우리가 노예로 끌려가든 죄수로 가든 아무 상관없어요. 우리가 진짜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서버리면은 모든 삶, 영적 그 현장의 영적 지도는요, 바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한 분이 사역자로 이제 조금씩 서고 있는데 그런 이야기를 해요. 자기는 가방끈이 짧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지식인들, 그런 사람들, 또 대학생들, 이런 사람들 앞에 서면은 이렇게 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세상적인 지식은 모자랄지 모르지만 당신이 진짜 영적 지식을 알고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선다면은 정말 그 현장의 영적 서밋은 당신이 되어지는 거다.
세상의 지식은 절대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부와 귀 때문에 결국에는 더 빨리 저주와 재앙 속에 빠져들게 된다. 하나님 모르면. 그런데 당신은 거기에 대한 답을 알지 않냐. 영적 서밋이 참된 지혜자고 참된 지식자고, 당신이 진짜 그 비밀을 누린다면 당신은 자기의 그 한 나라를 살릴 수 있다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전달했는데요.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진짜 우리가 영적 비밀을 안다면요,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의 영적 지도는요, 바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가는 모든 현장 속에 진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그 현장에 살아계심을 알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간다면 모든 삶의 현장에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그 삶의 영적 지도자는, 그 현장의 영적 지도는 바뀌어지게 되어집니다. 흑암이 꺾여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있는 지역에, 여러분 있는 가정을 두고 진짜 기도하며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정말 내가 지식과 영적인 지식과 함께 영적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이 비밀을 가지고 내가 있는 가정과 내가 있는 직장과 내가 있는 모든 현장을 변화시키는 그 응답이 내게 임하도록 정말 기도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영적 비밀을 모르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무엇을 해도 다 수고고 어떤 일을 해도 다 수고가 되어지고 다 짐이 되어집니다. 진짜 하나님의 영적 비밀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린다면요, 어떤 것도 짐이 아니라 감사가 되어지고 기쁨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 비밀을 모르면요, 모든 게 수고롭고 무거운 짐이 되어지고, 뿐만 아니라 사람에 대한 그러한 또 상처를 입기도 싫고 사람도 만나기도 싫고 그렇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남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향하여 하나님이 분명히 나에게 붙이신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이 영적 사실을 안다면 그게 내게 고통과 고난과 힘든 게 아니라 상처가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봄으로써 하나님의 응답을 찾아 누리게 되어지죠. 그게 안 되면요, 모든 게 짐입니다. 모든 게 무거운, 모든 게 수고가 되어져요. 요셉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았기 때문에 형들이 자기를 팔았는 그것이 자기에게 상처가 아니라 오히려 감사가 되어졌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팔았으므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당신들과 나를 생명을 구원하려고 나를 앞서 보낸 게 아니냐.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진짜 여호와를 알고 여호와를 누려가야 돼요. 이 영적 비밀을 정말 알고 누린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정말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이 바로 영적 비밀을 알고 누리는 방법이죠. 누가복음 11장 13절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구하라, 11장 9절부터 보면 찾으라, 찾을 것이요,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고, 두드리면 문이 열릴 것이다. 그러면서 기도하라 말씀하시죠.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데 그게 뭡니까? 성령이에요. 지난주에 우리 말씀 새벽기도 때 말씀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과 진행과 끝 모두 다 뭐냐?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삶도요, 매일매일 매 순간이 뭐가 되냐? 성령 인도받는 삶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 떠나가시면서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왜 유익입니까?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성령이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우리를 가르치고 우리를 생각나게 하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고 우리의 요한복음 16장 13절에는 우리에게 장래일까지 알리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활하셔서 제자를 만나면서 제일 먼저 하신 말이 뭡니까? 성령 받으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 떠나가시면서 제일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뭡니까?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성령 받으라 말씀하셨죠. 우리의 삶 속에 진짜 성령 인도 받는 삶, 이것이 우리가 영적 비밀을 알고 누리는 방법이죠. 그래서 성령 인도 어떻게 받냐? 하나님 인정하고 하나님께 질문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도가 무엇입니까? 인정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질문한다고 정확한 하나님의 뜻이 이거다라고 내 귀에 정확하게 들려주시거나, 물론 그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질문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내 손을 잡고 끌고 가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그 순간 하나님 나의 손을 잡고 나를 동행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늘 뭐냐? 성령의 인도. 그리고 우리의 삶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요. 성령의 인도 받는다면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면 마태복음 12장 29절에 너희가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우리가 진짜 영적 비밀을 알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면 우리 삶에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흑암이 꺾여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영적 비밀은 말로 전달되어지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실제 누릴 때에 이것이 그대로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 무감각, 영적 무관심, 영적 무기력 시대 속에 진짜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모든 현장을 살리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사사기는 중요한 전환점인데요. 전환기에 지도자가 바뀌고 또 이제 이들이 그동안 광야에 노예 생활을 했고 광야에 떠돌이 생활하던 이들이 이제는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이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러한 전환기에 비극이 찾아왔어요. 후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행하신 일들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사사시대가 일어나게 되어졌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기 때문에. 좋은 게 좋은 거고 그냥 뭐 이대로만 있으면 되지 않냐. 이 영적 비밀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역사를 모르니까요, 우리는 현실에 자꾸 안주하려고 합니다. 우리는요, 현실에 우리가 안주한다고 괜찮은 게 아니에요. 이 현장에 반드시 흑암의 역사, 사단의 역사는 계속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뭐 해야 됩니까? 우리는요, 깨어서 영적 싸움을 싸워야 돼요. 이 약한 사단과 육신의 싸움뿐만 아니라 영적 싸움을 싸워야 되는 것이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이제 자기에게 주어진 그 지역을 두고 그 분배받은 그 기업을 얻기 위해서 육신적인 싸움도 싸워야 되지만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다 놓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단, 이 악한 영과 싸워야 돼요. 내가 구원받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것은 바로 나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구원받고 세계 복음화되어지도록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나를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영적 싸움 싸워야 됩니다. 전도는 영적 싸움입니다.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는 그 집의 세간을 강탈할 수 없고 귀신에게 눌린 자를 건져내기 위해서는 이 귀신의 세력을 꺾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 싸우지 않으면 우리는 조용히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전도와 선교에 방향 맞추고 우리가 이 복음 증거하는 이 일에 방향 맞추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적 나태할 수밖에 없고, 정말 전도 현장에 가보면 진짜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냥 내 삶을 보면요, 별로 그리스도 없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실에 안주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정말 이 비극이 생긴 이유가 뭡니까? 신앙의 체험들, 하나님을 알고 누리는 이 체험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절에 보면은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그 영적인 체험들, 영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본 자들을, 그 사람들이 있을 땐 여호와를 섬겼지만, 근데 10절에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다 죽고 나니까 그 뒤에 다른 세대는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 그랬어요. 신앙의 체험이 없었던 겁니다. 신앙의 진짜 사실적인 체험, 사실적인 응답이 없다 보니까 결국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없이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나의 누림이 내 후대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어집니다. 오늘 나의 삶이 우리 후대들에게 열매로 맺혀지게 되어집니다. 우리 후대들이 문제가 아니라 정말 내가 오늘 복음을 알고, 내가 정말 오늘 여호와를 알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알고 누린다면 우리 후대들도 그것대로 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한날 정말 우리가 영적 싸움 싸우며 이 영적 사실을 실제 알고 누림으로 우리 후대들에게 이 축복의 비밀을 전달하는 복된 한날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세대를 책임져야 할 전도제자의 기도입니다. 후대에게 영적 비밀을 누리고 전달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실 때까지 영적 싸움을 중단하지 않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오직 그리스도여야만 하는 영적 현장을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듣고 깨달음으로 열매 맺는 자, 말씀을 간절히 받고 말씀을 정말 간절히 받기 위해서 내 마음을 기경하고 그 말씀을 받고는 그 말씀이 진짜 믿음과 확신 속에 말씀대로 되어질 것을 보는 그러한 기도에 언약 잡고 기도하는 그 비밀 속에 내 안에 열매가 맺혀지고 또 나의 삶이 이 씨를 뿌리는 자의 삶을 통해 전도자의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올 한 해 언약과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담임 목사님과 저와 우리 모든 교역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모든 선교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의 시스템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계속해서 대심방이 이제 진행되어집니다. 오늘 우리 <clears throat> 김연희 집사님 댁에 심방이 이루어집니다. 이 가정에 진짜 하나님의 언약이 전달되어지고 이 가정과 가문이 복음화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불신자 전도 대상자를 두고서 우리 짝믿음 가정들을 두고서 이 시간 함께 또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데까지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